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도 또 곤충 표본이 들어왔습니다. 한 박스. 무엇이 들어왔을까요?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시작! 시작! 아이고. 아하! 아하하! 이야, 정말. 이게 보이나? 이게, 이게 보이나 모르겠다. 이거. 나비인데, 요번에 나비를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드렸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게 근데 잘 안 보이네. 큰일 났네, 이거. 이야, 이거 비닐에 빼야지, 이거. 이야, 이거, 이거 보이나? 진짜 예쁜 나비인데, 이거. 보입니까? 진짜 예쁜 흰나비 종류들. 아주 다양하게 요번에 종을 왕창 한번 늘려봤습니다, 또. 도대체가. 자, 몰포나비도 좀 이렇게 드렸고요. 하여간 좀 좋은 것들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종으로 따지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이야, 이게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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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엄청나게 많은 종을 요번에 그 홈페이지에 매진이라고 된 것은 거의 다, 거의 다 요번에 드렸습니다. 거의 다 드렸습니다. 종이 엄청 다양합니다. 엄청, 엄청 부엉이 나비도 아트레우스도 드렸고, 예. 하여간 엄청나게 많이, 예, 요번에 종을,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눌 데도 없네. 마페시아도 엄청나게 많은 종의 나비를 요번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혹시 만천에 매진된 것들 때문에 짜증이 나신 분들 요번에 아마 좀, 예, 위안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야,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꽉꽉 차 있습니다. 꽉꽉. 이야, 진짜 뭐 아주 꽉꽉 차 있습니다. 이 안에 계속, 예, 뭐 틈이 없이 그냥 막 꽉꽉 차 있습니다. 예, 꽉꽉 차 있습니다. 꽉꽉. 아이고, 도대체가. 야, 이건 뭐야? 이건 뭐, 아, 이거는, 예, 호랑나비로군요. 호랑나비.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진짜 다양한 나비들을 요번에 완벽하게 많이 드렸습니다. 야, 이거 멋있다. 마페시아. 예.
대략 뭐 종으로 따지면 백 종 이상이 들어왔기 때문에 웬만한 매진된 것들은 전부 다 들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예. 뭐 꽃나비들, 뭐, 예. 정띠, 그냥 호랑나비들, 그리고 부엉이나비들, 전부 다 하여간 매진된 것들은 거의 다 구할 수 있는 것들은 다 구해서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없는 것이 혹시 있으면 그것도 또 몇 종 추가해서 지금 대략, 예, 자, 이런 것들 없어서 또 믹스드 나비도 또 잔뜩 드렸습니다. 자, 올 겨울 내내 없는 곤충들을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매진이란 말이 품절이란 글이 없는 만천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언박싱은 전세계의 나비들이 수입됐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다양합니다. 아주 다양하게, 진짜 다양합니다. 다양합니다. 이 밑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주 다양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만천에서 만나요. 굿!